안녕하세요, 밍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유월 모의평가 과학탐구 영역 생명과학 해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A 같은 경우에 리소좀, 아, 리, 리보솜, 리보솜, A, B가 그냥 골지체, C가 리소좀이죠. 자, A에서 단백질 합성 일어나시죠. B는 인지질 이중층 맞죠. C는 골지체 아니죠. 기역, 니은 다음 삼 번입니다. 자, 기역 같은 경우 생물 속생설을 입증했다고 되어 있으므로 파스퇴르고요. 자신이 만든 미생물, 그러니까 현미경으로 미생물 관찰 레이우엔훅이 되겠죠. 그래서 니은은 레이우엔훅이 맞고요. 그 다음에 A는 생물이 무생물로부터 생겨난 거를 이제 설명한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생물은 생물로부터 생겨난 걸 설명한 거죠. 그 다음에 삼 번 모건은 유전자가 염색체 일정 위치에 존재한다는 것을 밝혀냄. 이게 세 번째인 것이 맞죠. 순서가 레이우엔훅, 파스퇴르, 그 다음에 모건 이렇게 되겠죠. 답은 기역과 디귿 삼 번이 되겠습니다. 어, 지금 조직계가 나와져 있으니까 그 다음에 잎, 얘는 기관이죠. 그럼 얘는 남은 건 세포일 거고 이걸 통해 물질 이동도 맞고 잎엔 기본 조직기가 있어야 되고요. 표피세포는 다의 얘가 맞죠. 답은 기역, 니은 디귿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리보솜을 구성한다. 알엔에이 그리고 단백질이죠. 펩타이드 결합이 있다라는 것에서 단백질 뿐입니다. 그래서 얘가 단백질, 얘가 그다음에 혼, 단백질만 갖고 있는 성질이 펩타이드 결합이었고 얘는 리보솜을 구성하는 것이 R까지는 포함되는 것, 중성지방 빼놓고 이의 기본 단위는 뉴클레오타이드가 맞고 기역은 펩티, 펩타, 펩타이드 결합이 있다. 염색질의 구성 성분에는 뭐가 있다? C가 있죠. 니은 디귿 답은 사 번입니다. 자, 가 물의 광분해 같은 경우는 스트로마에서 일어나시냐? 아니죠. 그 틸라코이드 안, 틸라코이드 안에서 일어납니다. 가에서 방출된 전자는 산화된 피 육백팔십으로 전달이 되시고 순환적 광이산화에서는 요거 엔에이디피 플러스 이쪽 이런 관, 반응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답은 이 번이 되겠죠. 육 번 보세요. 얘는 엔에이디에이치고 얘는 에프에이디에이치투인데 이게 맞죠. 일 번이 미토콘드리아 기질이냐고 되어 있는데 일단 막사이 공간으로 가셔야 되겠죠. 그래서 얘는 틀렸습니다. H 플러스가 지금 이에서 일 번으로 가는 것 능동수송이 맞습니다. 답은 삼 번이죠. 기역과 니은은 모두 소포체를 갖는다. 소포체를 갖는 건 지금 시금치 그리고 사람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근데 여기 시금치 사람 해놓고 이쪽이 시금치 대장균 해압 둘이 세포를 갖는 것까지 가능하죠. 기역은 이제 시금치가 아니고 니은은 미토콘드리아를 가지셔야죠. 디귿은 원형 맞습니다. 답은 사 번이 되겠죠. 네, 원핵생물이니까 원형이죠. 자, 세포 내 섭취는 지금 백혈구의 식세포 작용의 세포 안으로 세균의 이동 맞죠. 가는 지금 얘가 지금 단순확산이고 얘는 능동확산, 능동수송인데 얘는 능동수송이죠. 그래서 얘는 아니고요. 기역의 농도 같은 경우에는 티원일 때 티투일 때 지금 어쨌든 밖에 농, 안의 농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그 얘기는 밖의 농도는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얘기죠. 티원일 때가 더 높습니다. 답은 일 번이 되겠죠. 자, 얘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포도당에서 아세, 아니 아세틸이래. 과당 이인산, 과당 이인산은 이 피루브산이 나오고 이것은 이 아세틸코에가 나올 텐데 이 부분에서 에이티피를 소모하는 건 단계가 존재하죠. 이쪽에서는 이제 가, 그 기질 수준 인산화 반응이 일어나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은 씨오투가 이제 생성이 되는 부분이죠. 지금 특징 개수가 딱 하나 존재하려면 여기 어, 과당 이인산에서 이 피루브산을 넘길 때, 그리고 과당 이인산에서 이 아세틸코에로 넘길 때 두 개, 포도당에서 마지막으로 아세틸코에로 넘길 때 세 개죠. 그래서 딱 맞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니은 아세틸코에가 아니라 피루브산이고요. 일 분자당 탄소수는 기역과 리을이 같냐고 되어 있는데 기역은 여섯 개, 포도당도 여섯 개죠. 맞습니다. 일 번에서 생성되는 에이티피의 분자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일 번 네 개가 생기고 엔에이디에이치는 두 개 생기니 틀렸죠. 답은 이 번입니다. A는 가수분해 효소가 맞고요. 세포호흡에 해당 과정에서 B가 작용한가? 그쵸. 얘 산화하는 효소니까요. 기질의 작용기를 떼어 다른 분자에 전달한다? 자, 그냥 개념이니까 너무 쉽게 오 번 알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육 분자의 X가 육 분자의 Y로 전환되는 과정이라는 것부터 여기서 지금 사용되는 엔에이디피에이치가 이거 여섯 개다. 삼 피지에서 피지에이엘 갈 때죠. 그럼 얘는 이제 알유비피 삼 피지. 그럼 분자수는 몇 개다? 예, 세 개죠. 음. 그래서 기역은 삼이다, X는 피지에이다 아니고요. Y의 탄소수 같은 경우에는 Y는 세 개, 인산기수 두 개, 딱 틀렸죠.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음. 자, G 플러스 C가 있고 A 플러스 D 삼분의 이 있죠. 일단 얘는 뭐예요? 타이민, 아니 죄송, 사이토신이죠. 사이토신이고요. 얘는 그럼 구아닌, 얘는 A, 얘는 T. 그럼 얘는 뭔지 모르겠으나 얘 T 이렇게 A 이렇게 나오겠죠. 자, 일 번에서 디귿분의 C가 오분의 삼이라고 나와져 있는데 음, 일단 써봅시다. A, T, G, C 그리고 일 번, 이 번. 자, 일 번이 음? A가 얼마인지부터 지금 확인을 해보자는 건데 일단 이 번에서 기역의 개수는 진짜 C의 개수죠. C의 개수는 몇 개냐? 스무 개라고 주어졌어요. 네, 스무 개로 주어졌고요. 니은의 개수, 즉 T의 개수는 열여덟 개로 주었어요. 그러면 A 플러스 T가 삼분의 이란 얘기가 있고 일단 일, 일 번에서 일단 이게 이십, 십팔까지 알 수 있지만 자, 일 번에서 G의 개수는 아니 C의 개수는 삼의 배수일 것이고 D의 개수는 일단 디귿은 구아닌이나 아데닌 중에 하나일 것인데 이십 되셔야 되겠죠. 구아닌일 거예요. 그래야 이십이어야 이십분의 어, 십이가 되면서 얘가 십이가 되고 마찬가지로 이거는 여기서도 성립하겠지만 지금 삼십이에다가 얼마 해야 될까? 십육, 사십팔 돼야 되니까 딱 삼십 만들어주게 되면 삼십 여기다 십이 이렇게 되시니까 디귿 구아닌도 받고 일 번에 타이민도 열두 개가 아니라 서른 개고요. X의 뉴클레오타이드 총개수요. 얘 보시면 사십팔, 육십, 팔십, 팔십 곱하기 이니까 백육십 개가 맞죠. 답은 기역 디귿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거 일 번 아니다 이 번, 일 번, 삼 번인 게 일단 바로 보이죠. C는 삼 번의 결과가 맞고요. 일에서 지금 이에 의한 반응의 활성 에너지는 똑같으셔야 되겠습니다. 에스투일 때 효소 기질 복합체 농도 같은 경우는 일과 이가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얘도 틀렸습니다. 답은 일 번이죠. 자, 지금 보시면 어쨌든 오 프라임 방향 쪽 이쪽으로 이제 정확히 보면 이쪽에 있는 거지만 어쨌든 모양을 만들어 준다면 일단 T A A C G T C G A T A A A G C T A 이렇게 나와져 있죠. 자, 그 다음에 가가 나보다 먼저 합성이 되었다라는 것에서부터 일단 얘는 여기가 뭐냐면 여기가 Y, 여기가 G, 아니 여기가 X, 어딘 여기 어딘가가 X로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 그치? 그 다음에 음, 여기에서 기역, 니은, 기역, 니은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는 타이민이 들어가셔야 되겠죠. 타이민이 하나 들어가시면서 음, 그 다음에 일과 X 사이 염기간 수송 이렇게 총개수 열한 개, 그냥 여기 열두 개니까 지씨가 한 개, 에이티가 지금 네, 네 개죠. 얘는 지씨가 두 개, 에이티가 지금 세 개죠. 자, 가에서 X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서 T분의 A가 지금 이고 나에서 Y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서 퓨린 계열 그리고 피리미딘 계열의 염기 개수가 서로 같다 돼 있어요. T, A, C, G 보시면 T, A 또 없어지고 C, G 똑같고 T, C를 G의 길이 없애고 그러면 T가 하나 남죠. 만약에 얘가 A로 들어가는 T였다면 딱 괜찮죠. 음, A로 들어가는 거였다면 여기서 이제 보시면 열 개로 딱 끊어주면서 이렇게 딱 만들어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한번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럼 기역을 T로 놓고 그럼 나머지가 여기서 A분의 T가 나와야 하는데 여기부터 이렇게 쭉 잡아주어야, 예? 여기서 이렇게 딱 쭉 잡아줘야 A가 지금 두 개, G는 아 이거 아니다. 이렇게 잡으면 안 될 것 같고 T가 여기 그렇다면 여기가 T가 아니라 음, 사이토신으로 해서 음, 사이토신에서 여기를 G로 만들어주게 되면 이 피, 그 퓨린 계열 염기 개수, 피리미딘 염기 개수도 똑같아질 수 있겠죠. 그러면 얘가 다시 C로 만들어줄게요. C를 만들어주면 이렇게 되겠고 니은 부분이 그럼 T가 될 수밖에 없죠. A, A가 되도록. 그럼 니은을 T로 만들면 얘도 A, 그다음에 니은을 T로 만들면 얘도 A. 그럼 디귿은 C가 아니라 G가 될 테니까 나머지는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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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이렇게 되겠죠. 지금 다 괜찮게 성립되고 있죠. 나머지 부분에서 A, T도 이 대, 그러니까 A 대 T가 이 대 일인 걸로 되고, 기역은 사이토신인가? 기역은 사이토신이 맞죠. X는 세 종류의 염기로 구성되어 있는가 하고 봤더니 A, A, C, A, A 이렇게 두 가지죠. 나는 열세 개의 염기로 구성되어 있는가? 자, 지금 보시면 나가 여기 있고 가가 여기 있는데 나는 열다섯 개, 가는 열세 개. 그래서 틀렸죠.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다음 십오 번 문제 볼게요. 일단 옥사, 어, 일단은 오, 세, 오, 사, 오, C 이렇게 가는 동안 여기서 에이티피 그리고 씨오투, 이쪽에서 에프에이디에이치투 음, 이렇게 나오게 되었을 건데, 일단 시트르산으로 가는 것들 좀 찾아보자면 그 중에서 사 번은 전부 다 생겨야 돼. 즉 얘네가 오 탄소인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오 탄소로 가는 것 중에서 씨오투만 생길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있, 있는데 그건 이제 옥살아세트산에서 옥살아세트산에서 음, 옥살아세트산에서 오 탄소로 갈 땐 딱 씨오투만 나오게 되어 있죠. 그래서 얘가 일단 B가 오고 그 다음에 C가 일단 사고 A가 옥살아세트산이고 옥살아세트, 옥살아세트산에서 시트르산 가는 세 번째에서 아무것도 생기는, 생기지 않는 것도 괜찮죠. 음, 그 다음에 여기 나머지 다 괜찮고, 그럼 B는 오탄수화물 맞죠? 일에서 탈수소 반응이 일어나는가? 오, 에, 얘 엔에이디에이치가 생기니까, 아이고, 엔에이디에이치입니다. 엔에이디에이치가 생기니까 탈수 반응도 일어나시고, 씨씨엘에서 일 분자의 C, 요게 A로 전환되는 과정에서 생성된 엔에이디에이치 분자수가 일이냐고 되어 있는데 맞죠? 딱 하나가 생깁니다. 답은 오 번이죠. 음, C에서 A로 전환된다는 게 사에서 옥살아세트산 이쪽으로 갈 테니까 맞죠? 하나가 엔에이디에이치는 하나 있어야 돼요. 자, 일, 이, 삼, 사가 이렇게 간단하게 있고요. 일, 이, 삼이 있고, 음? 이거에 맞춰서 기역, 니은, 디귿이 존재하는데 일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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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스, 오, 땡땡, 엑스, 오, 오, 땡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전사된 부위가 없다고 치면 오, 오, 오 이렇게 될 것이고, 자, 보시면 기역은 A에만 결합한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D는, B는 니은과 디귿, 얘는 B와 C 중 어느 하나에만 결합한다고 돼 있고, 전사인자 A부터 C 중에서 적어도 두 부위에 있는 결합이 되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한 세포에서는 기역과 디귿이 모두 발현이 된다고 되어 있는데 모두 지금 발현을 할 수 있는 A, B, C, 그러니까 일, 이, 삼 중에서 모두 발현 가능한 것이 딱 이거 하나밖에 없네. 그래서 얘는 무조건 일로 쳐주고 그 일 번은 얘가 다 있는 거야. 음, 이 번 볼게. 그럼 나머지는 엑스엑스 이렇게 처리해 주셔야 얘 같은 경우는 C만 존재할 거야. C만, 아니 C가 아니라 C에만 없을 거야. 그쵸? C에만 없어야 하고 얘는 이런 식인 거죠. 얘는 B에만, 아니 A에만 없는 거죠. A에만 없는 것. 이런 식으로 얘가 C, B 이렇게 들어가지고 음, 됐죠?
지금 이에서는 어쨌든 그 디귿이 발현이 된다고 했기 때문에 디귿은 동그라미 쳐놔야 돼서 이런 식으로 엑스 자리가 결정됩니다. A는 O냐 X죠. D는 B가 아니라 C에 결합하죠. 그 다음에 일 번은 기역과 니은, 디귿 모두가 발현하죠. 그래서 답은 디귿 이 번이 되겠죠. 십칠 번입니다. 니은은 틸라코이드 막이냐라고 된 내부이냐? 틸라코이드 내부죠. 이쪽은 바깥 이제 스트로마 쪽인데요. 틸라코이드 내부가 맞죠. 아, 네, 니은. 그다음 관계 일의 주, 반응 중심 색소는 Y가 아니라 X죠. 그다음 니은의 H 플러스 농도. 어쨌든 간에 빛이 많아, 빛 이쪽이 높아짐에 따라서 니은에 있는 H 플러스 농도가 높아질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는 오십보다 사백오십에서 더 클 거란 얘기죠. 그래서 얘 또 틀렸죠. 답은 일 번이네요. 조프 자쿠 이렇게 있을 때 얘는 일단 구조 유전자가 실- 결실된 아이일 것 같아. 그러면 보시면 기역은 저당 오페론에 포함되지 않죠. 프로모터, 작동부위, 구조 유전자 이렇게 세 가지가 저당 오페론에 포함될 것이고요. A는 니은이 결실된 돌연변이인가? 맞죠? 구간 일에선 야생형 대장균은 저당 오페론을 조절하는 억제 단백질을 생성을 하셔야 되죠. 답은 니은 디귿 사 번입니다. 십구 번 문제인데 젖산, 에탄올, 피루브산. 일단 피루브산, 젖, 에탄올 이렇게 가면 하고 피루브산, 젖산 여기만 있는 거 NAD 쪽이랑 씨오투죠. 이거 맞고요. A에서 C로 산화가 되는가? 피루브산이 산화되는 게 아니라 환원되셔야 되죠. 사람의 근육세포에서 오투가 부족할 땐 젖산 발효가 일어나시죠. 답은 삼 번입니다. 이거 한번 써볼게요. 자, 이거 매우 쉽게 나오는데 에이유지, 지유 땡에다 에이씨 땡 이렇게 나올 거고 뭐 비워놓고 류신도 하나 비워놓고 페닐알라닌 유유, 라이신 에이에이, 글리신 지지, 그다음 글루탐산 지에이 이렇게 쭉 나오겠죠. 그다음 U 뭐식으로. 메사이오닌 봤더니 지금 어쨌든 하나 그 연속된 그 동일한 염기 하나가 결실이 된 건데, 자, 발린이 있는데 아스파라진이라는 것 자체가 만약에 에이씨씨 이렇게 나와 있어야지 얘가 아웃이 되겠죠. 아웃이 되면서 A 그대로 갖다 박 아니, A가 일단 있고 아스파라진 같은 경우에는 A로 시작하면서 에이에이 땡이죠. 그래서 얘는 A 하고 U나 C 중에 하나일 거예요. 그 다음에 트레오닌이니까 A 이렇게 들어있으니까 에이씨니까 또 C, 그다음에 류신이니까 U 이렇게 들어가 있을 것 이고 발린이니까 G로 시작해야 되고 지유유 구나. 글루타민 어떻게 시작해야 돼요? 글루타민 C로 시작해야 되고 씨에이에이 괜찮죠? 그다음에 아르지닌 아르지닌 같은 경우 지금 씨에이에이까지 나와 있는데 라이신은 지금 A로 시작하는 걸로만 들어갈 수 있을 테니까 에이지 G 이렇게 나온 아르지닌에다가 여기가 U여야 유지에이로 끝낼 수 있겠죠. 음. 많이 한 것 같아. 음, G G 그 다음에 G A 땡. 음, 이렇게 됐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한 개의 염기가 일 회 결실, 일 회 삽입, 그 다음에 한 개의 염기가 치환. 자, 여기 보시면 에이유지가 있고 지유 땡이 있고 라이신 같은 경우에는 A, A, 그 다음에 라이신은 얘가 아웃되는 거 괜찮죠. 아웃되는 거 괜찮지. 지로 할 때. 그럼 얘가 A가 그냥 갖다 알아서 붙고 그다음에 C, U, G, 그다음에 U, U, C까지 하려고 했더니 U는 류신 하려면 U, U 땡 이걸 이제 바꿔주는 거지. C를 이제 G로 바꿔주는 것. 즉 얘가 G, 구아닌을 사이토신, 그 이중 주형 가닥에서는 G를 사이토신을 바꿔줘야 C가 G로 바뀌는 효과가 나오겠죠. 이제 U, G로 하나 나올 것이고, 그럼 여기다가 U를 이제 삽입을 해주면 A, A 이렇게 붙겠죠. 그 얘기는 얘는 일단 타이민이란 얘기예요. 예, 타이민이 아니다. 아데닌이란 얘기죠. 아데닌이 지금 삽입이 되었, 삽입이 되었던 얘기예요. 아베, 아데닌이 삽입이 되었던 얘기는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U였다라는 것을 바로 파악할 수가 있죠. 얘도 U, U였던 거임. U, A. 그러면 얘는 A, U, U, A, U, A이기 때문에 얘 아이소류신이 되겠죠. 아이소류신이 됩니다. 그래서 틀렸고, 니은은 구아닌인가? 맞죠. Y의 A를 암호하는, 발린을 암호하는 코돈의 삼 염기, 아, 삼 프라임 말단 염기 이쪽이잖아요. 예, 아데닌, 아 이거 아니지. 발린이니까 이쪽 아데닌이 아니라 예, 유라실입니다. 틀렸죠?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했고 올해 이, 예, 이번 육 평 생투도 매우 쉬워가지고 그냥 평, 그냥 평범하게 풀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